네, 두시간 반갑습니다. 해운입니다. 오늘은 어, 클로 들고 왔는데요. 어, 일단 오늘은 포크반 아닙니다. 오늘은 뭐 이제 실제 게임에서 해볼 건데, 오늘은 좀 상자깡 해보려고 합니다. 원래 이 실버 상자 자리에 골상이 있었는데 제가 실수로 까버려서 일단 긴급적으로 모은 거고요. 일단은 요번엔 도전 상자가 없어서 일단은 요, 이 로얄 패스 상자로 대체를 한 상태고요. 많이 모아놨죠. 현질은 하지 않아서 로얄 패스는 그냥 기본 것만 갈 수 있는 거로. 그리고 뭐 이렇게 퀘스트에도 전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뭐 이번엔 전상을 좀 주로 해볼 건데, 그다음에 매번상을 주로 했다면 이번엔 전설상자 주로 할 거예요. 일단 시작을 바로 해보겠습니다. 일단 보석 열 개부터 먹고 시작할게요. 자, 일단은 실버 상자는 돈으로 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골드, 해골 무덤 여기서 기대하면 안 돼요. 자, 다음은 뭐 가장 간단한 골드 상자부터. 골드, 눈덩이, 박쥐, 감전돌이, 복제까지 좋습니다. 아, 복제는 나빠요. 네. 그럼 다 여기 있는 크라운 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드, 보석, 폭탄병, 뇌전탑, 해골군대, 지진마까지. 이거 현질을 안 하면은 뭐 바꿀 수 있는 그걸 안 주나봐요. 원래 이거 몇 번씩 바꾸는 그런 거 주는데 현질 안 하면 이거 안 주나봐요. 골드, 보석, 악동, 박쥐, 뇌전탑, 고블린 오두막. 어, 인타 좋았어요. 골드, 보석, 고블린, 악동, 가드, 마법사. 근데 이게 이렇게 빨리 사라지나. 여기서부터 했거든요. 이십일 분부터 이십팔 분까지 총 여덟 개를 모아놓은 셈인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맞죠? 하, 참, 이렇게 빨리 가지는. 골드, 보석, 고블린 오두막, 삼총사, 엘바. 아. 자, 분명히 전설 뜬 적 두 번이 있거든요. 이 계정에서만. 본계정에서 안 뜨고 쓸데없이. 보석, 엘바, 사냥꾼, 다트고블린까지. 아, 여기서 안 뜨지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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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에서 딱 떠줘야 그런 게 딱 되는데. 골드, 보석, 미니언, 로랄 훈련병, 복제 꺼지고, 뭐 바비막도 꺼지고. 아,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뜨냐? 고통이라 좀 주지, 영웅권을. 고능골렘, 폭탄병, 폭탄타워. 망했고. 자, 일단 다음은 벌스를 다 깠습니다. 음, 다 깠어요. 그럼 이제 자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상. 자상도 전설은 좀 기대하면 안 되는 상자죠. 눈돌이, 눈덩이, 영, 어, 영웅이란다. 고블린 우리까지. 전설 상자 두 개가 남았는데요. 이제 그러면 여기 있는 것부터 까보겠습니다. 스파키 진짜 안 된다. 스파키 진짜 안 된다. 아, 낚시꾼? 어, 낚시꾼 괜찮아. 이게 사실 뭐 좋은 카드는 아닌데 <laughs> 뭐 새로 생긴 이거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있잖아요. 랩라이더도 지금 한 장인데 나무, 남, 나, 나무꾼이야. 낚, 낚시꾼 벌써 세 개예요. 하, 랩나나 좀 주지. 자, 마지막 이제 퀘스트 상자 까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랩라이더나 제발 통나무, 랩나 통나무 일 법, 랩나 통나무 일 법. 나이스. 통나무 괜찮아. 통나무 좋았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상자 까고요. 가드 좋고요. 됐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렇게 초스피드로 뭐 현재까지 끝냈는데, 뭐 이렇게 하면 아쉬우니까 이 대 이 마지막으로 퀵매치 돌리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제 주덱을 달리겠고요. 제가 좀 레벨 낮아서 다른 분들에게 민폐를 끼칠 수 있어요. 뭐야, 제 눈에 십이 렙인데 이거 뭐야 이거, 이거 막장 덱이네. 달릴게요 일단. 레벨탑을 왜 손으로 깔지? 일단은 이거는 머스킷만 죽여도 저거 상, 상타, 어, 게이득이고. 램이 오, 오지도 못하고 죽었고. 저거 놔두죠? 라, 아, 너는 그걸 왜 빼, 이 무식한. 음, 일단은 인타가 있으니까 뭐지 저거? 아마 상대방 번개 아닌 복제거거든요? 벌루는 무조건 있고. 제 일법 레벨 너무 낮아가지고 공격수도 확실히 늦어지긴 했네, 엘바가. 어, 뛰어볼게요. 이거 제 건 제, 제 그냥 미, 미스고요. 상대편이에요. 아, 우리 편이에요. 진짜 상대편이야, 팀원. 근데 기사로 막아, 기사로 막아, 기사로 막아, 기사. 아이씨. 이런 굳이 안 빼도 되죠? 내전 삼사에 라바 막을 때 좀 쓰지. 좀 기사 빼야겠네. 쌍부 좋고요. 타이밍 좋았어요. 그럼 제가 할게요. 머스킷, 그렇지, 머스킷 빼는 거 좋고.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제가 만렙이라서. 어, 굳이 안 빼도 되겠죠? 음, 통나무 시작시켜줄까? 통나무 시작시켜주고 기분 좀 뺄게요.
터졌고 한번 밀어붙일게요. 여기서 더 크라운 또 노리자는 그런 셈인 것 같은데, 이거 이거 뚫렸다. 이거 뚫렸다. 뭐가 뭐가 왜 왜 왠지 모르겠지만 뚫렸다. 아니, 하면 안 하는 것 같은데? 개이득이고 끝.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일단은 뭐 오늘 영상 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